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가 미국 빌보드 핫100 1위, 영국 오피셜 차트 1위, 스포티파이 1위 등 전세계 음원 차트를 모두 perfect all kill 시킨 가운데 빌보드 코리아가 골든 커버곡 톱5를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1위 안유진, 2위 에일리, 3위 릴리, 4위 권진아, 5위 피프티피프티 순으로 발표됐는데 네티즌들은 순위 결과에 후보정 논란 등 문제를 제기하기도 합니다. 요즘 케데헌 영화 장면 속 아이돌 밈 3종 세트가 유행이라는데 무엇인지 아시나요? K팝 데몬헌터스 캐릭터가 있는 티셔츠, 그리고 텀블러 등 선물을 받고 천진난만하게 기뻐하는 서양 아이들의 영상 여러 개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빌보드 코리아 SNS 계정은 12일 오후 빌보드 코리아가 선정한 골든 커버곡 톱5 라면서 각기 다른 매력과 실력으로 재해석한 골든 무대들 중 에디터들이 직접 뽑은 5팀을 공개합니다. 과연 1위는 누구일까요? 지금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올렸습니다. 빌보드 코리아 에디터들이 직접 골든 커버곡을 모두 들어본 후 순위를 선정한 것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골든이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 순위 1위에 오른 것을 기념해 커버곡 톱5를 선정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빌보드 코리아가 선정한 골든 커버 톱5 구체적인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각각 순위별로 살펴볼까요? 5위는 명창 걸그룹 평가를 받는 피프티피프티 멤버 문샤넬과 하나가 부른 골든 커버입니다. 문샤넬과 하나는 5인조 걸그룹 피프티피프티의 메인 보컬인데 두 명 모두 3옥타브 솔샵 이상 초고음이 가능합니다. 아이돌 그룹에는 드물게 한 그룹에서 두 명의 초고음 메인 보컬이라는 것입니다. 둘은 웃으면서 편안하게 초고음 골든을 기타 연주에 맞춰 커버하는데 두 사람의 화음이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골든 커버 영상 중 듀엣으로 부른 것은 피프티피프티가 유일합니다. 쇼츠에 올라온 한 커버 영상은 단 2주 만에 500만 뷰에 육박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4위는 가창력에서 빠지지 않는 가수 권진아입니다. 권진아는 감성 발라드에 국한되지 않고 초고음이 강조된 골든을 자신만의 감정선으로 풀어내며 놀라운 표현력을 입증했습니다. 루미가 부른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권진아가 부른 골든 쇼츠 영상은 1개월여 만에 512만 뷰에 이를 정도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3위는 가창력에서 꼽히는 엔믹스 멤버 릴리가 부른 골든 커버입니다. 릴리는 연습실 같은 곳에서 즉석으로 라이브를 하는 듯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노래에 따라 감정의 변화를 보여주는 모습이 훌륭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쇼츠에 올라온 커버 영상은 1개월여 만에 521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2위는 가창력 가수로 유명한 에일리였습니다. 에일리는 아주 단정한 흰색 티셔츠와 이어폰 하나로 골든을 시원하게 커버했습니다. 에일리는 이 곡을 화려하게 재해석하지 않고 누군가의 일기를 읽듯 감정의 결을 조금씩 밀어올렸습니다.
카메라는 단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지만 에일리의 표정과 목소리는 절정으로 치닫는 순간 폭발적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에일리가 유튜브에 올린 커버 영상은 2주 만에 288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1위는 아이브 멤버 안유진의 골든 커버 영상이었습니다. 안유진은 걸그룹 아이브 리더이고 메인 보컬입니다. 안유진은 높은 음역대에서도 안정적으로 곡을 끌어올리며 자신만의 청량한 톤으로 곡을 재해석했습니다. 풍부한 감정선, 힘주지 않은 듯 부드러운 고음 처리, 자연스러운 영어 발음 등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유진의 골든 커버는 후보정이 심해서 기계음처럼 들린다는 아쉬움을 나타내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안유진의 골든 커버 유튜브 영상은 3주 만에 692만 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빌보드 코리아의 골든 커버 톱5 선정에 대해 네티즌들은 가장 중요한 SES 바다가 빠진 건 이해할 수 없다. 안유진은 후보정이라 1위 선정을 납득 못하겠다. 빌보드 코리아가 다이브였나? 안유진 좋아하지만 이건 좀 아니다. 피프티피프티 문샤넬과 하나의 화음 정말 좋더라 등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밖에도 그간 골든 커버에는 에이핑크 정은지, 마마무 솔라, 소향, 박기영, 다비치 이혜리, 손승연, 박다해, 어반자카파 권순일 등 가창력으로 손꼽히는 가수들이 잇따라 도전한 바 있습니다. 케데헌 영화 장면 속 아이돌 밈 3종 세트를 아시나요? 첫째, 통통 만두 볼따구입니다. 루미가 진우가 만나서 대화를 하던 중 듣고 있던 루미의 볼이 통통하게 보여지는 장면입니다. 네티즌들은 루미의 통통한 볼을 챌린지하는 영상 및 사진을 만들곤 했습니다. 이같이 통통한 볼은 만화 속 짱구의 볼을 연상하게 하기도 했는데 피프티피프티 멤버 예원의 볼이 거의 비슷해 관심을 끌었습니다. 둘째, 자본주의 하체입니다. 헌트릭스 멤버 루미, 미라, 조이 3명이 공연 중 루미가 엉덩이를 좌우로 흔드는 장면입니다. 네티즌들은 이러한 모습을 자본주의 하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자본주의 하체 모습은 실제 걸그룹의 음악방송 출연 영상 등에도 나타난 바 있습니다. 셋째, 친절한 은행원 모먼트입니다. 영화에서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가 합동 팬사인회를 하던 중 로맨스가 미라를 바라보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때 미라는 짜증을 내다가 팬에게는 돌변해 웃으며 사인을 건네는 장면입니다. 실제로 이는 은행원 등 친절한 서비스직에서 볼 수 있는 모습이라는 점에서 은행원 모먼트라는 표현이 붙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케데헌 관련 아이들 영상입니다. K팝 데몬헌터스 캐릭터가 있는 티셔츠 그리고 텀블러 등 선물을 받고 천진난만하게 기뻐하는 서양 아이들이 아주 예쁩니다. 몇 가지 영상을 볼까요? 케데헌 캐릭터가 담긴 티셔츠 하나 선물에도 너무 좋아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흐뭇하게 합니다.
Let me try to find it. Oh.
Oh, it's mine. Oh, so daddy, oh, so daddy.
Here, let's.
I'm so daddy.
Are you so excited?
It's mine.
Yeah.
Oh, so daddy.
Okay.
Ouch!
Oh my gosh! Do you love it? Yes! You're gonna wear it tomorrow? For your last day? Are you crying?
Yes.
What?
I love it!
<laughs> You're so excited. Great job doing your chores.
Thanks.
<laughs>
I love it.
I love you. I'm glad you love it.
I love you so much.
예쁜 아이가 케데헌 캐릭터가 가득한 텀블러를 선물 받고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영화의 감동에 감정이입을 한 아이가 울면서 노래하는 모습에서 순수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자보이즈 소다팝 노래를 열창하는 꼬마입니다. 그런데 한글 가사에서 조용한 것이 귀엽고 재밌습니다. 이 밖에도 케데헌에서 진우의 소멸 장면을 보면서 오열하는 여자아이의 모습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케데헌은 어린아이부터 청소년, 청년, 어른 등 모든 세대에게 감동을 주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케데헌은 플릭스패트롤 조사 결과 13일 현재 넷플릭스 영화 중 1위를 달리는 가운데 35개국에서 1위였습니다. 점수는 전날 대비 9점 상승해 841점으로 전고점인 856점과는 15점 차이로 1위 탈환도 모자라 기존 기록도 갈아치울 태세입니다. 여러가지 이야기들 어떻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